갤럭시 에스 이십삼 사전구매 혜택 신청 방법입니다. 삼성 멤버스 앱에 접속 후 혜택을 눌러줍니다. 사전예약 혜택 신청, 필수 사항을 체크 후 동의하기를 누릅니다. 사전예약 사은품 신청하기를 누릅니다. 신청하기를 다시 눌러줍니다. 저는 에스케이에서 사전예약을 했기 때문에 이통사를 선택했습니다. 정보를 입력합니다. 예약번호를 모르는 분들은 문자를 확인해보세요. 예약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. 모두 입력 후 첫 번째 확인을 눌러줍니다. 두 번째 확인을 눌러줍니다. 오른쪽 네모칸에 모두 체크를 하고 세 번째 확인입니다. 네 번째 확인입니다. 본인 인증을 합니다. 설문조사는 안 해도 됩니다. 선택사항을 빼고 동의 후 신청하기. 다섯 번째 확인, 여섯 번째 확인. 카톡이 옵니다. 쿠폰이 나중에 오기 때문에 굳이 사은품을 미리 신청할 필요가 없었습니다. 사전예약에 관한 궁금증은 댓글 남겨주세요.